안녕하세요, 아이엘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할 부분은 LED 조명 중에서 엣지LED 조명입니다. 엣지LED 조명, 요즘 많이 보편화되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업체에서 쓰는 엣지LED 조명은요, 물론 업체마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다고 볼 수는 없고, 저희 업체에서는 국내산 KS 인증 제품, AS 3년 무상, 서울 반도체 칩, 플리커 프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팜플렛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9가지 종류가 있죠. 그러면 이런 9가지 종류를 제가 실제 모델을 보고 3D로 그린 제품을 3D로 그렸습니다. 이걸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엣지 조명은 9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물론 업체마다 다릅니다. 사이즈도 다르고요. 저희 업체에서는 먼저 1280에 330, 두께는 21mm로 전부 다 같기 때문에 이하에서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1280에 330은 주로 50와트인데요. 거실에서 가장 많이 씁니다. 물론 상가 같은 데서 많이 사용하고 있죠. 다음으로는 1280 곱하기 200입니다. 높이는 마찬가지 21mm고요. 주로 주방 같은 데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실에서도 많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는 900에 200입니다. 주방이나 거실 같은 데 많이 사용하고 있죠. 다음으로는 640에 640입니다. 이 부분은 주로 침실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사이즈로는 540에 540입니다. 이건 주로 침실에 많이 사용하거나 거실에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470에 470, 기타 640에 640, 640에 200, 330에 330, 이런 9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각각 와트라든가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공간별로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엣지는 아래에서 본 모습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아래에서 본 모습을 실제로 그렸습니다. 피스가 보이시죠? 엣지 조명은 일반 LED 조명과 다르게 시공이 좀 더 까다롭습니다. 일반 조명은 브라켓을 이용해서 하는 반면에 엣지 조명은 직결 방식이기 때문에 바로 모서리에 피스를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잘못하게 되면 도배 같은데 구멍이 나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표시해서 정확하게 피스를 박아야 됩니다. 석고 피스나 동공강카 등을 사용해서 시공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다른 LED 조명보다 시공이 좀 더 까다롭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공 후에는 두께가 얇고 이물질이나 벌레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조명입니다. 이상 3D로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러면 실제 시공은 아파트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30평형대를 가지고 제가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평면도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대표적인 30평형대 아파트인데요. 침실이 3개고 기역자 주방을 가지고 있고 거실, 기타 드레스룸, 욕실, 발코니, 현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지만 제가 엣지 조명이 주로 쓰이는 거실과 침실, 주방에 국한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실은 보통 3개, 아까 설명드린 대로 540이나 540 혹은 640에 640, 50W를 주로 쓰고 있고요. 거실 같은 경우는 업체마다 약간씩 틀린데 1280 곱하기 330을 3개 하거나 1280 곱하기 200을 3개 하거나 어떤 형태인지는 물론 업체마다 약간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습니다. 또한 주방 같은 경우는 여기에는 원래 1280에 200 정도가 하나 들어가는 게 원칙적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기역자 주방에 맞게 900에 200을 두 개로 설치했습니다. 실제 그러면 시공된 사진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 모습 보이시죠? 조명을 켠 모습, 그리고 두 개 다 켠 모습, 그 다음에 침실 모습, 마찬가지로 침실 모습, 또 침실 모습을 보겠습니다. 침실 모습 보이시죠? 침실 모습, 또 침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침실고요. 마지막으로 주방은 이렇게 900에 200을 두 개를 설치해서 공간에 맞게 다시 배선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게 시공된 모습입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실제로 고객께서 셀프 인테리어로 각 공정별로 기술자들을 섭외해서 시공한 현장이며, 저희 업체에서는 전기 배선과 조명, 또한 스위치 콘센트 등 배선기구를 시공한 현장입니다. 저희 업체는 물론 인테리어 경력이 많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하지만 부분적으로 전기 조명 공사도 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인테리어에 관한 모든 것과 조명에 관한 것은 전화 주시면 바로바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업체에서 마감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전기 조명만 맡기시더라도 어떻게 마감이 떨어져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는지 이런 부분에도 자세히 설명해 드릴 수 있으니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 이상 엣지LED 조명에 관한 것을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인테리어의 다른 요소, 목공사라든가 싱크대, 욕실, 신발장, 도배, 바닥, 타일, 여러 가지가 있겠죠. 모든 부분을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 좋을지 설명하는 시간을 분명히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장 요즘 뜨고 있는 LED 조명 중에 그중 엣지 조명에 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설명을 처음으로 하다 보니까 많이 미흡한 부분이 있지만 하나하나 개선해 가면서 궁금한 점을 앞으로도 설명해 드릴 테니 만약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라든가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문의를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아이엘이었습니다.